안녕하세요. 다드림의 이현경입니다. 4년을 기다려온 2012 런던 올림픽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동안 피나는 노력을 기울인 만큼 좋은 결과도 함께하기를 300만 중소기업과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중소기업 주간 뉴스 다드림, 유인석 주무관의 알려드림으로 힘차게 시작합니다.
국내 중소벤처기업의 인수합병을 활성화하기 위한 온라인 전문 사이트가 문을 엽니다. 인터넷 주소 mna.go.kr에 접속하면 매도 또는 매수 희망 기업의 정보를 담은 M&A 인포마켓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기업의 인수합병은 초기 기업에 투자한 자금을 조기에 회수할 수 있는 효과적인 수단입니다. 실제로 벤처 선진국인 미국 같은 경우 인수합병을 통한 투자금 회수 비중이 70.8%에 달하지만 우리나라는 고작 7.4%에 불과해 사실상 투자, 회수, 재투자 등이 원만히 이루어지지 못한 게 사실입니다. 이러한 인수합병 시장을 활성화하기 위해 이번 M&A 인포마켓이 문을 연 것인데요. 이 사이트는 적격 인증된 중개기관이 인수합병을 희망하는 매도, 매수 기업의 정보를 실시간으로 올리게 됩니다. 그러면 기업들은 사이트에 등록된 전문 중개기관을 통해 여러 중개 서비스를 지원받을 수 있고, 실제로 인수합병이 성사되면 최대 1,000만 원까지 기업 실사 비용 등을 지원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번 인포마켓을 통해 M&A 관련 양질의 정보 제공은 물론 중개기관 간 네트워크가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여러분의 많은 활용 바랍니다.
남산타워, 63빌딩은 서울의 대표적인 랜드마크죠. 우리 중소기업의 랜드마크는 어디일까요? 2년 6개월간의 공사기간을 거쳐 위용을 드러낸 중소기업 DMC타워를 다드림이 함께했습니다. 지하철 6호선, 공항철도, 경의선이 교차하는 교통의 요지 DMC 지구에 중소기업 DMC타워가 웅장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지하 6층, 지상 20층으로 구성된 DMC타워는 IT, 녹색 분야 등 중소벤처기업들을 지원하기 위해 지어졌습니다.
최첨단 설비를 갖춘 다양한 회의장과 강의실 등이 있어 입주 기업들의 편의성을 높였고 전시 판매시설, 문화교육 공간 등도 갖추어져 많은 중소기업들이 공동 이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현재 입주 신청이 진행 중인데요. 입주를 원하시면 신청서를 작성해 중소기업중앙회 회관관리팀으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중소기업 DMC 타워가 300만 중소기업의 희망이 자라는 공간으로 자리 잡아나가길 바랍니다. 이번 주 찾아드림에서는 오랫동안 대기업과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는 외삼촌에게 초등학생 조카가 보낸 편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삼촌, 대학교 다닐 때 열심히 공부하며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본받고 나도 열심히 하고 있어. 하지만 요즘 삼촌의 모습은 조금 실망이야. 물론 대기업 취업이나 공무원이 되면 좋겠지만 우리나라 수많은 인재가 모두 한 가지 직업만 선호한다면 우리나라 미래가 어두울 것 같아. 삼촌, 이제 조금 다른 눈을 가져보면 어떨까? 삼촌의 재능을 바탕으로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는 중소기업에 취직하는 게 더 어울릴 것 같아. 항상 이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 밑거름이 되어준 중소기업을 더 사랑하고 삼촌도 그곳에서 더 많은 꿈과 희망을 이야기했으면 좋겠어. 삼촌에 대한 초등학생 조카의 진심 어린 마음과 중소기업에 대한 사랑을 엿볼 수 있는 편지였습니다. 중소기업청과 중소기업중앙회는 제9회 중소기업사랑 청소년 글짓기 공모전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전체 기업의 99.9%인 우리 중소기업에 대한 좋은 글들 많이 보내주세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